어, 나 들어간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어, 씨. 어, 소름 돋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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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좋아.
왜?
가까이, 가까이 좋아.
왜, 왜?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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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가, 가자. 봐봐. <laughs> 내 얼굴 보고 있어.
<laughs> 이거 어떻게 때렸지? 어떻게 때려, 이거?
뭘 어떻게 때려, 이 자식아. <laughs> 여기서 아무것도 못해.
이거 어떻게 때려? 너 좀 때리고 싶어.
여기서 때리지 마.
아무것도 못해?
어, 여기서 아무것도 못해.
움직일 수만 있는 거야?
어.
응?
어. 이를 누르래. 아, 깜짝이야, 씨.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laughs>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어. 어, 뭐야, 뭐야. 오빠 들어왔어? 어, 뭐야?
어.
어, 잠깐만. 나 이거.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개무서워.
<laughs>
어이, 저기 뭐가 있다.
야. 어, 뭐야. 불, 뭐야, 뭐야.
오, 연출 좋은데.
경찰이야, 경찰.
너 잡으러 왔나 보다.
왜, 내가, 내가 무슨 죄를 졌지?
너무 이쁜 죄.
뭐야.
무시당하고, 뭐야, 이거.
오빠가 지금 운전대야?
어. 뭐야, 나 갑자기 꺼졌어. 너도 꺼졌어?
어, 나도. 런어웨이 구일일일. 오, 퀄리티 좋다. 어, 뭐야. 오빠 어딨어?
그니까. 어. 이거 너야?
킬러를 찾으래. 오, 씨, 깜짝아. 어, 뭐야, 뭐야. <laughs> 어, 아, 어, 난가 봐.
이거 너야?
킬러를 찾으래. 오, 오빠 F 누르면 플래시 켜져.
이거,
아, 어쩐지 어둡더라.
오.
어? 오빠 어딨어?
너 뒤에 뭐 있어?
아, 어디?
너 뒤에 뭐 쫓아왔는데?
아, 잠깐만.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laughs> <laughs>
야, 자식이. 뭐 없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봐. 일로 와봐.
스페이스바 누르면 점프인가봐.
응. 어, 오빠 여기 이것 봐. 일로 와봐, 이것 봐.
왜?
핏자국 있어. 보여?
뭐야 이거? 응.
뭐지? 어, 진짜 오빠 닮았다. <laughs> 봐봐.
야.
오빠 닮았는데? <laughs> 아! 어디로 가야 돼?
이제 뭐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미션 같은 거 오빠 미션 같은 거?
이거 뭐 킬러, 킬러를 찾아야 된대. 아까 말했어.
그래?
뭐지?
여기 뭐가 있어?
어디? 뭐야?
이거 잡, 잡을 수 있나 본데?
오빠, 오빠 노상방뇨하지 말랬지. 오빠 봐봐.
아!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들은 거야? 나도 들어볼래. 어? 어? 어떻게 하면 놓는 거야?
어, 마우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아, 왼쪽 버튼. 아니, 뭘, 뭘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
여기 문 있어, 문. 문, 문, 문.
어디, 어디?
문! 문!
어디, 어디, 어디?
문! 내 후레쉬 보고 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핏자국. 핏자국 따라다니는 건가 봐.
아, 열어봐. 나 무서우니까.
오빠, 근데 이름 부르지 마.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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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빠 먼저 들어가. 오빠 먼저 들어가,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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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가야 돼?
어딨어? 빨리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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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비켜봐.
들어가. 들어가. 어, 빨리 들어가.
들어가게.
뭐야, 이거 문 닫자.
아하, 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받으시면
아, 오빠 혼자 다니지 마.
알았어, 알았어.
<laughs> 원래 공포영화에서 혼자 다니면 다 죽는 거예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알았어. 근데 이거 게임 목적이 뭔데?
어, 킬러를 찾는 거. 살인자 찾기. 사실 오빠가 살인자였던 거 아니야? 어, 어, 뭐야. 아! <laughs> 어, 오빠 일로 와봐.
어.
<laughs> 진짜 공포게임 겁나 못하면서 공포게임 하겠다고. <laughs>
<laughs>
들어가, 들어가.
여기?
어, 어, 들어가.
들어가야 돼?
어.
너가 들어가면 안 돼? 알겠어.
<laughs> 어, 뭐 있어? 어, 뭐 깜짝 놀래키는 거 있을 거야. 어, 깜짝아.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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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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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해봤어.
야.
어, 어,
어, 왜, 왜, 왜. <laughs> 죽을래?
어, 어.
하지 마.
<laughs>
들어가, 빨리. 오빠.
어떻게 들어가는데? 어, 어, 이거 앉을 수 있구나.
고개 숙이고. 어. 컨트롤, 컨트롤. 아. 어, 여기 되게
여기 또, 여기 또 오줌 있어.
<laughs> 더러운 소리 하지 마.
알겠어. 아, 너가 오줌이라며.
<laughs> 뭐 노상방뇨하지 말랬지. 거기 막혀있는 거 아니야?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망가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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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져, 뭐 쓰러져, 뭐 쓰러져.
오. 아이, 이거는 이 정도면 그냥 가야지. 아, 진짜. 음, 겁은 많아가지고.
겁쟁이야? 겁쟁이냐고. 봐봐, 이렇게 딱 오는 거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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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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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해봤어, 그냥 해봤어.
야.
아까 겁 많다는 어디 갔지?
자, 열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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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으아아아아!
씨, 그만 호들갑 떨어, 진짜 <laughs> 죽는다. 이거.
살인자 만나면 우리 죽는 거 아니야?
그거 막 그땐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왜, 왜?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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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진짜.
경찰 돼가지고 도망가긴 하고 있고 말이야.
맞아, 우리는, 우린 살인자를 찾아야 된다고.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알겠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걸? 근데 이 오줌은 뭐야 진짜?
뭐 좀 아니라니까. 어, 이렇게 자꾸 더러운 소리 할래?
쟤 뭔데?
뭐 노상방뇨하지 말랬지. 어, 여기 오빠.
어디 갔어?
오빠? 나 아까 그 방에.
왜?
여기 오빠 사진 있는데? 대박.
똑바로 말해.
여기, 여기, 여기 의자, 의자 잡고 있는 애.
<laughs>
바닥에서. 그치? 여기 의자, <laughs> 어, 깜짝이야. 뭐 나 던졌어? 야, <laughs> 던졌냐?
너는 맨 뒤에서 웃고 있는 애가 넌 거 같아.
<laughs> 아, 그래?
음.
어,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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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보스야. 여기가 보스야.
어, 여기 뭐가 있어?
뭐, 뭐, 뭔데?
여기 뭐 있어? 그냥 해봤어.
뭐, 어디? 아이씨. 어! 어, 오빠, 오빠, 시체야, 시체. 시체야. 시체, 시체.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빨리 가봐.
어, 어, 어.
빨리 가봐. <laughs> 어, 어, find out what, what happened here.
여기서 찾아야 돼. 뭔 일이 일어난지. 여기 신문이 있어.
어, 어디, 어디?
신문을 읽어봐. 읽을 수가 없어.
<laughs>
자, 보자. 얘 도끼 맞고 죽었네.
어, 오, 오빠, 다시 아까 그 자세 해봐.
도끼 내가 가져갈래. 알았어.
오, 오, 좀 경찰 같다. 좀 경찰 같다. 아니, 잠깐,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아하.
변태 같아. 너무 가까워. <laughs> 오, 오.
알았어, 알았어. 혈흔의 흔적을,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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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네, 네, 네. 왜, 왜, 왜.
뻥이야, 뻥.
야. 오빠, 일단 일로 와봐.
알았어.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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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왔어.
어떻게 봤는데?
이. 어, 끊겼어. 어, 끊겼어.
어, 어, 뭐가 반짝반짝거려. 너의 후레쉬였어.
아씨. <laughs> 어, 여기 열렸어.
여기 먼저 봐. 어머. 아, 깜짝아! 아, 아, 오빠 어딨어?
왜 뭔데?
어, 어, 소리 들렸어?
너 뒤에. 왜? 응.
가, 간다, 간다.
응.
나 지금 오빠만, 오빠 엉덩이만 보여, 지금.
어. 뭐가 있는데?
<laughs> 오빠, 오빠 되게, 되게 무섭게 움직여, 지금.
지금 뭐가 있어?
어, 뭐 있어? 봐봐. 어, 뭐야?
누가 죽어 있어.
어, 뭐야, 징그러. 어, 뭐야?
산장 연쇄살인 사건이군.
어, 어떡하죠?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죠?
흠. 일단, 일단 이걸 던져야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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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던져? 뭘 던지면 뭐가 되는 거야?
빵!
오, 힘 겁나 센데.
그지? 헉!
어, 뭐야? 어, 뭐가 반짝거려. 저거 뭐야?
어디, 어디?
어, 이거 뭐 약간 데이 바이 데일라이트 이런 느낌인데? 이거 발전기 아니야? <laughs> 빨리 살인자가 오기 전에 발전기를 켜야 돼. 오빠 어딨어?
너 뒤.
없는데?
Surprise, motherfucker.
아, 깜짝아. <laughs> 아, 진짜. 제발. <laughs>
<laughs> 너 뒤에 있다 했잖아.
근데 우리 이제 어디 가야 돼? 여기? 여기 뭔가 수상하지 않아, 오빠?
어디, 어디, 너 어디 있어?
어, 어, 여기 있어. 경찰이다! 손들어! 어, 여기 아까 우리 왔던 데인가?
하나도 안 무섭죠?
와, 내가 안 무서워?
어!
왜, 왜, 왜?
그냥 해봤지.
죽는다. 오빠 어디 있어?
어! 내가 뭘 먹었어.
어, 사분의 일? 아, 뭐 먹는 건가 보다. 뭐 찾아야 되나 봐.
그러게.
어, 오빠 뭐 먹었어? 어떻게 생긴 거 먹었어?
약간 육각형의 성냥개비 같은 걸 먹었어.
아, 진짜? 근데 오빠 어딨어? 아, 깜짝아. 아,
<laughs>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왜 그래?
여기 넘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오빠 근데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홀이 있어.
아, 이거 넘어갈 뭔가 필요하대.
아까 그 나무 판자를 갖고 와야 되는 건가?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야? 가까이에 있지 않을까? 정답은 가까이에 있다.
어, 여기 핏자국 있어.
언제? 저, 저, 들어가 봐. 뭐야?
웬 석고상이 있네?
어, 오빠인데?
죽고 싶냐?
아니, 미안.
음.
음. 어, 뭐야?
<laughs> 음.
자꾸 이렇게 던져대. 여기 핏자국 있어.
어디 있는데, 오빠?
여기 있어, 여기.
아. 뭐야? 깨부시는 거 아니야? 어, 그거 들고 가는 거 아니야, 우리?
그런 거야?
모르겠어. 어. 가자.
가보자. 이거 들고.
아, 깜짝아. 어, 아까 원래 이렇게 앉아있었어, 시체?
왜, 왜?
오빠, 몰라.
마법 판자가 안 들어져.
아니야, 그냥 가자. 그거 아닌 거 같아.
여기.
뭐야, 이거 오빠 원래 시체 이렇게 앉아있었어?
그래? 어, 뭐야?
아, 씨, 깜짝아. 어!
<laughs>
어, 깜짝아. 뛰어. 아, 이거, 이거 점프해서 못 넘어가나?
음.
경찰이? 아, 이거 하나 못 점프한단 말이야? 아. 오빠, 의, 의, 의자가. <laughs> 그걸로 한다고? 나도 이미 해봤어. 안 돼. <laughs> 야, 이 정도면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
<laughs>
의자가 공중에 떠 있어.
그니까. 답 없이 끝나는 거 아니야?
답이 없어?
아, 근데 진짜 아까 그거 들고 와야 되나?
답이 없으면 만드는 거야.
아닌데. 어, 성냥 같은 것도 챙겼다.
어? 뭐야, 나 뭐 찾았어.
어, 나 지금 지도 같은 거 봤어.
아, 이게 같이 공유되는 건가? 지금 종이 같은 거 보는 거지, 종이.
어.
지금 모닥불 있고.
어.
형, 거기를 가란 소리 아닐까? 거기는 일단 우리가 찾아야 될 지도?
아, 그런가?
아, 자, 자꾸 얘가 나 시선 방해하는걸?
<laughs> 아, 지금 화내는 거야? <laughs> 어, 깜짝아, 뭐야.
우와!
뭐야, 오빠. 뭐야.
일로 와봐.
아니, 어디 있어?
시체를 찾았어.
어디, 어디? 오, 좋은 일 했네. 어딨어?
좋은 일이야?
아니, 아니. <laughs> 이게 아니고 뭔가 이야기 진행을 한 거잖아? 길을 잃었다.
빨리 와봐.
빠밤. 나 진짜 길을 잃었어. 잠깐만.
어디, 언제 와?
아, 깜짝아. 뭐야?
어딨어?
어, 누가 있었어. 누가 나 쳐다봤어. 어, 뭐야, 뭐 찾은 거야?
가볼래? 일로 와봐.
응.
여기야, 여기.
어디? 어, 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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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편집해야겠다.
<laughs>
어. <laughs> 오빠, 오빠, 일로 와봐. 아까 저기 누구 사람 있었다니까? 어, 뭐야, 뭐야. 지금 춤추는 거야?
알았어. 나 이거 빠져나갈 수가 없어.
<laughs> 오, 오.
살려줘.
<laughs> 오빠 되게 지금 열심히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아.
나 끼었어.
<laughs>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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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여기.
거, 그쪽 맞아?
오빠.
여기 핏자국 있어.
어디?
어디였어? 핏자국.
어, 이거 성냥이다. 어, 이제 네 개, 하나만 더 찾으면 돼. 오빠 나왔어?
아니?
나와봐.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여기 사람 쳐다보고 있었다니까? 저기 코너에서?
여기? 가자.
여기 이쪽이야.
어디?
이쪽에서 보고 있었어.
저기 뒤에 있다. 커튼 뒤에.
어디?
없네.
어. 아까 누가 쳐다봤는데. 잘못 봤나? 가자.
내 생각 거기, 거기를 일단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응. 근데 지하에 있는 그거 그냥 갖고 가볼까? 오빠, where are you?
I'm in here.
<clears throat> Where?
너 뒤.
Oh, here, here.
이제 안 놀라네.
음, 이제 <laughs> 적응했어. <laughs> 이거 뭐야?
어.
아, 잠깐만. <laughs> 시야 가리지 마라. <laughs>
<laughs>
나 아까 판자 어디다 놔뒀어?
몰라.
<laughs> 어.
왜?
모닥불 여기 클릭했더니 뭐가, 뭐가 일하기 시작했대. 어, 아까 거기 길 생긴 거 아니야?
그런 거야?
아니야. <laughs>
<laughs> 아까 그 판자가 맞는 것 같아.
오빠 그거 어디다 놨는데?
그거 아직도 지하에 있지.
근데 아까 찾아보니까 없던데? 시야 가리지 마라. 아, 그거 아닌 거 같았는데? 되게 막, 되게 쓰레기처럼 있지 않았어? 어, 찾았어.
알았어?
응.
Come on, come on.
이거라는 말이지. 아까 겁나 쓰레기 취급을 했던데 말이지.
띵구야, 어딨어?
아, 됐다!
길을 잃었다.
오빠 진짜 아까 그거였어.
어. 됐어?
어, 아까 그 넘어가는데.
길을 잃었어.
<laughs>